네, 안녕하세요. Rain Tree입니다. 이번 소개할 게임은 그리고 그때 우리는 손을 잡았다입니다. 어, 제목에서와 같이 박스 표지도 손 모양으로 된 손 이렇게 두 개를 모아서 이렇게 이제 뭐 새처럼 만든 예, 그런, 그런 게 있는데요. 어, 이 게임의 테마는 음, 서로 이제 연인들 간에 이제 좀 마음이 서로 이제 좀 소원해진 것 같아요. 예, 그러다 이제 서로 이제 마음이 멀어졌는데 이제 서로 이제 감정 카드를 서로 사용해서 결국 가운데서 서로 만납니다. 그리고 이제 뭐 그때 우리는 손을 잡았다. 이제 그렇게 연결되는 예, 그런 제목을 가진 게임인 것 같아요. 자, 뭐 박스 크기는 그렇게 크진 않는 것 같아요. 예, 뭐 딱 보면 예, 뭐 손바닥 하나 정도 크기고, 음, 뭐 두께도 그렇게 크게 두껍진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박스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박스를 열어보면, 자, 카드가 있고요. 말이 있고, 예, 이 인이니까 두 개씩 하는 것 같아요. 말 갖고. 자, 카드도, 아, 보드판 이렇게 있고요. 보드판이 접혀 있고, 그 다음에 카드가 있고요. 그리고 설명서, 그리고 뭐 광고인 것 같아요. 예, 뭐 게임들, 예, 그리고 뭐 저는 이제 킥스타터 펀딩판으로 받아서 뭐 추가로 뭐 공짜로 엽서를 하나 준 것 같아요. 예, 그럼 뭐 게임에 필요 없는 건 치워보도록 하고요. 게임에 필요한 것만 해서 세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보드판 피시고요. 자, 보드판은 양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드판은 양면으로 되어 있는데 원하시는 한쪽 면 사용하시고요. 자, 그러면 저는 이쪽 면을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말을 펴서, 자, 제가 파란색을 하게 되면 여기 파란색 보이시죠? 예, 파란색 하나 놓고, 여기 빨간색, 빨간색 하나 놓고, 자, 파란색도 예, 감정, 여기 이제 감정선이 있는데 감정선을 영에다가 위치시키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키시고요. 자, 그리고 커버 카드 한 장씩 받게 되고요. 그리고 자, 여기 이제 목적 카드가 있습니다. 목적 카드가, 이거 이제 목적 카드가 있는데 이 목적 카드를 여덟 장씩, 여덟 장씩 섞어서 세 묶음을 만듭니다. 자, 그래서 확인해 볼게요. 네 장, 자, 네 장 이렇게 섞어서 한 묶음 만들고, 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일곱. 자, 한 장 더 넣어서 여덟 장. 자, 여덟 장 만들어서 또 한 묶음 만들고, 이렇게 또 한 묶음 만듭니다. 자, 이렇게 묶음을, 세 묶음을 만들어서 하나 이렇게 쓸 거 먼저 딱 빼놓고요. 그리고 이제는 여기 감정카드, 감정카드를 여섯 장을 받습니다. 여섯 장씩을 받죠. 네 장, 자, 다섯 장, 여섯 장. 자, 그리고 상대편, 자, 같이 할 사람도 여섯 장을 받고요. 자, 그럼 이제 뭐 어차피 같이 세팅하는 거니까 제가 하는 쪽 면만 보도록 할게요. 자, 여섯 장을 어느 쪽 방향으로 필지 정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저는 이쪽 방향으로 핀다고 가정해볼게요. 그러면은 카드를 덮고요. 한쪽 면만, 이 카드의 좀 특이한 점인데 이렇게 해서 여섯 장을 놓습니다. 자, 이렇게 한쪽 면은 보이죠? 한쪽 면만 보일 수 있게. 자, 뭐 별로 어려운 방법은 아닙니다. 자, 보시죠. 확인해 드릴게요. 자, 감정카드의 중간에 이쪽 면만 보이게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은 여기도 다 이쪽 면만 다 보이시죠? 보이게 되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방향은 원하시는 대로 결정하시고요. 이쪽 플레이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 플레이어도 뭐 이쪽으로 해볼게요. 이렇게 카드 희한하게 돌아왔네요. 자, 이렇게 하면은 되겠죠? 자, 그리고 감정카드는 덱은 따로 여기다가 놓습니다. 자, 세팅은 이게 답니다. 예, 세팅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예, 크게 어렵지 않고요. 자, 우선 선플레이어를 결정을 하는데, 음, 아, 선플레이어 이전에 제가 게임에 대한, 음, 예, 우선 전체적인 한번 밑그림을 한번, 예, 제가 보도록 할게요. 게임은 카드를 한 장 써서 한 칸씩 그 색에 맞게, 녹색이면 녹색, 뭐 예를 들어 여기는 파란색이죠? 파란색이 있나? 있네요. 음. 파란색을 써서 한 칸 이동하고, 이 색을 써서 또 한 칸 이동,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동을 해서 어떠한 규칙을, 규칙을 통해서 이 안까지 돌아서 최종적으로 서로 이렇게 가운데서 만납니다. 아, 감정선이 영인 상태에서 이렇게 만나면 게임은 끝나게 되는 겁니다. 이게 가장 전체적인 큰 목표고요. 자, 그리고 아, 그냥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선플레이어 결정하시고 제가 선플레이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제가 먼저 가야 됩니다. 근데 그냥 가냐? 아닙니다. 아까 여기 나눠놨던 목적 카드 있죠? 그 중에 하나를 사용합니다. 이제 이, 이 덱만 사용하면, 이 이제 이 묶음만 사용하는 거예요. 자, 맨 처음에 목적 카드 한 장을 핍니다. 자, 이렇게 나왔죠. 자, 자세히 보시면 이 색깔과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러면은 음, 파란색. 어, 뭐 간단하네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 저는 파란색에 가서 게임을 종료시키면, 그러니까 칸을, 이 제 턴을 완료시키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 어, 전 다행히 운 좋게 바로 옆에 있네요. 그러면은 저는 이걸 한 장 써서 그냥 가면 되겠죠? 예, 굳이 뭐 일로 가도 상관없는데 굳이 뭐 여기까지 가서 여기까지 힘들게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뭐 가는, 가는 이유도 있기는 한데 그거는 이따가 카드 보충 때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우선 전 이 카드 한 장 썼어요. 자, 자기가 쓴 카드는 꼭 자기 옆에다가 둬야 됩니다. 상대방이랑 섞이면 안 돼요. 카드를 놓고, 카드를 놓고 저는 한 칸을 이동합니다. 자, 그러고 끝이냐? 아닙니다. 자, 여기 자세히 보시면, 자, 제가 쓴 카드 같이 보여드릴게요. 저는 아까 이쪽, 이쪽 면이었죠? 이쪽, 이쪽 면, 이쪽 면, 제 이쪽 면이니까 이렇게 뒤집어볼게요. 자, 감정 이동했죠. 자, 여기 보시면 밸런스가 이쪽은 플러스고 이쪽은 마이너스죠. 저는 이걸 썼죠. 그러니까 플러스를 한 칸 이동합니다. 그리고 아니 갖고, 자, 플러스 한 칸 이동했고, 자, 카드는 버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걸 이제 다 했죠. 그럼 저는 이제 이거를 버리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저희 턴은 끝나는 거예요. 자, 턴이 끝나고 다음 사람에게 바로 넘어가냐? 아닙니다. 두 가지를 체크를 해야 됩니다. 두 가지가 뭐냐? 바로 <clears throat> 감정카드의 방향과 그리고 카드를 보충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결정합니다. 자, 보시죠. 자, 보드의 중심, 중심을 기준으로 제가 오른쪽에 있죠. 근데 지금 제 감정카드도 오른쪽 면을 보고 있죠. 그렇게 되면은 굳이 바꿀 필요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쪽 왼쪽 면에서 멈췄을 경우에는 이 카드가 카드의 방향이 바뀝니다. 어떻게 바뀌냐? 왼쪽 면으로 볼 수 있게 카드가 바뀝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뒤집어 놓고요. 그러면은 예, 요렇게 합니다. 자, 첫 번째 가운데 기준으로 왼쪽이냐 오른쪽으로 확인해서 저의 감정카드 사용 방향을 바꿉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까 제가 카드 보충이라고 그랬죠? 카드 보충은 뭐냐? 밸런스가 영인 상태에서 턴이 종료되면은 제가 사, 맨 처음 여섯 장이죠? 여섯 장이 될 때까지 보충을 받습니다. 만약에 영인 상태에서 했다면 저는 한 장밖에 안 사용했으니까 한 장만 가장 뒤쪽으로 이렇게 보충을 받으면 제 턴은 완벽하게 끝이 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사람 턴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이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고요. 자, 추가적인 약간 이제 이동할 때 설명을 해드릴게요. 꼭 제 카드를 쓰지 않아도 됩니다. 상대편 카드를 하나 써서 가지고 와도 상관없어요. 예, 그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가져갈 때 막 가져간다기보다 상대편이 어떻게 이동할지도 좀 생각을 해줘야겠죠. 막 가져다 쓰면은 상대편이 다음에 상대편 카드가 없어져서 게임이 끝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상대편 카드를 썼으면, 아, 상대편 카드를 썼으니 상대편에 놓아주는 게 아니고 제 쪽으로 들어갑니다. 예, 요것만 추가로 예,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까 종료 얘기 나왔죠? 종료 조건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종료 조건. 아까 첫 번째 완료는 뭐 이렇게 하면 되고요. 종료는 뭐냐? 첫 번째, 이동을 해야 되는데 제 밑에 카드가 더 이상 없습니다. 그러면 게임은 종료가 되고요. 두 번째, 이동을 해야 되는데 규칙에 맞게 더 이상 이동할 수 있는 카드가 없어요. 그러면 양쪽에, 양쪽에 모두 없게 되면은, 아니 뭐 그건 상관없어요. 어쨌든 목적 카드에 더 이상 도달할 수가 없게 되면 그게 뭐 그거랑 비슷한 의미인 것 같아요. 그렇게 돼도 게임이 종료가 되고요. 세 번째, 왔는데 밸런스가 영이 아니다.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게임은 종료가 됩니다. 그 점 확인 꼭 하시고요. 그리고 아, 또 하나 더 있네요. <clears throat> 덱을 다 썼어요. 네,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도 끝이 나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동을 하는 것도 끝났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자, 이제 이, 이 이제 목적 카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 목적 카드는 세 개로 분류했죠? 간단합니다. 왜 그랬냐면, 자, 이걸 다 쓰게 되면 두 번째 있죠? 이거는 이제 가장 쉽게 말하면 외부, 내, 중간, 내부라고 생각하십니다. 외부, 중간, 내부. 이걸 다 쓰게 되면 이 중간에 대해 덱을 사용하면서부터 우리는 중간도 이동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점점 다 사용하면 점점 우리가 안으로 들어가서 나중에 이렇게 정중앙까지 들어오게 되겠죠? 예, 그렇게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카드를 계속 합니다. 이제 다음 사람 턴도 넘어오고 또 쓰고, 그럼 뭐 또 막 사용한 만큼 이렇게 덱이 막 쌓이겠죠. 이렇게 덱이 이렇게 막 쌓이겠죠. 사용한 만큼 뭐 이만큼 이만큼 뭐 썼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마지막 최후까지 다 썼습니다. 다 완료를 했어요. 어떻게든 했어요. 뭐 이렇게 뭐 대충 가 있겠죠. 뭐 대충 이 정도 잡아놓고요. 자, 완료를 다 했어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 두 번째 카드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이제는 사용했던 덱, 사용했던 카드를 다시 덱에 넣어야 되는데 모든 카드를 다 넣는 게 아니고요. 가, 카드 중에 사용한 카드 중에 더 많이 사용된 카드를 골라서 그 묶음을 골라서 기존 카드와 넣고 막 섞어요. 섞어서 섞게 되면 아이고 이거 자, 섞, 그냥 뭐, 뭐 섞는다고 가정해 볼게요. 예. 섞어서 딱 놓습니다. 그리고 다시 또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이건 어떡하냐? 그대로 계속 갖고 있겠습니다. 그럼 확률상 다음이 끝날 때는 이 사람 또 넘어갈 확률이 높겠죠? 예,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렇게 했는데 이제 목적 카드를 설명을 해드려야 돼요. 목적 카드는 좀 특이한 게 있어요. 자, 일반적인 목적 카드는 되게 이렇게 생겼죠. 자, 이렇게 그냥 생겼어요. 그런데 카드를 보면 줄이가 있는 카드가 있어요. 양 사이드에. 자, 비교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비교해보면 이거 이제 이거 좀 치워볼게요. 자, 비교해보면 이렇게 줄이 있는 것과 없는 게 있죠. 이게 이제 일반적인 카드고 이건 없는 카드인데, 이거는 게임 난이도를 결정합니다. 아, 이거는 이제 뭐, 뭐 argument 카드라 그러는데 뭐 굳이 제가 뭐 따로 뭐 한글로 명명은 하지 않을게요. 예, 이거는 뭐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자, 근데 종류가 세 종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세 종류가 있어요. 이건 게임의 난이도를 결정하는데요. 삼 단계가 있습니다. 가장 쉽게 게임을 하려면요, 그냥 요거, 그러니까 요 두 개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요거 하나만 argument 카드로 적용하고 요 두 개는 그냥 일반 우리 목적 카드처럼 그냥 사용을 합니다. 예. 그리고 난이도 하나 더 올리고 싶으면 이거 요, 요 중간 선까지 포함시켜서 이걸 argument 카드로 하고, 그다음에 이거는 그냥 일반 카드처럼 사용합니다. 가장 어려운 건 이 모두 다 띠 있는 건 모두 다 argument 카드. 자, 그러면은 argument 카드가 도대체 뭐냐, 이제 그걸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예를 들면 argument가 이렇게 나왔어요. 이건 이제 첫 번째에서도 나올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나오면 이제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 간단합니다. 어, 이 파란색 보이시죠? 파란색에 이렇게 서로 완전히 칸에 들어와야 됩니다. 이래야 이 목적 카드는 끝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대충 개, 개요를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제 예를 들어 뭐 이렇게 갔다고 쳐볼게요. 한 이 정도? 이 정도로 가볼게요. 그냥 이 정도면 좋겠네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예를 들어 빨간색인 제가 가보겠어요. 근데 꼭 여기서 이제 멈춰야 되는 의미는 크게 없어요. 어디서 멈춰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그건 저, 그러니까 꼭 여기 파란색이라고 꼭 파란색에서 멈추고 이런 거는 아니에요. 자, 근데 어떡하냐? 예를 들어서 뭐 저는 뭐 두 칸 간다고 쳐볼게요. 자, 그럼 여기서 녹색 하나 써서 대신 밸런스는 잡아주셔야 돼요. 밸런스는 이동한 만큼 밸런스는 잡아주셔야 돼요. 자, 녹색 갔으니까 뭐 이렇게 한 칸 갔죠? 자, 또 파란색 갔어요. 그럼 저 파란색 썼으니까 또 여기 있으니까 뭐 또 한 칸 가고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그냥 이 중간에서 턴을 종료해도 상관은 없어요. 예. 턴 종료 상관없어요. 다음 턴에도 넘겨주고. 그러면은 아까 뭐 위치, 위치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밸런스 잡아서 덱 넣을 거 확인하시고, 그 정도까지는 계산, 그것까지는 다 적용이 되거든요, 룰이. 그러니까 어, 이동하실 때 이게 너무 생각, 생각 안 하시고 이동하시면 안 돼요. 좀 그런 까지 계산을 좀 해서 이 게임이 그렇게, 그렇게 단순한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 아, 근데 이제 그 이동, 제가 이제 추가로 설명 중에 이제 이동할 때 추가 설명해 드릴게요. 통과할 수 없어요. 예. 통과할 수는 없어요. 요거랑, 그다음에 또 뭐가 있더라. 아, 뭐 그거만 된 것 같아요. 예. 음, 그거 뭐, 그거 외엔 추가적인 룰은 없을 것 같고요. 아까 제가 룰 설명할 때 하나 빠진 게 있어서 통과할 수 없다는 거, 예, 그거 아시고요. 자, 그렇게 해서 서로 이렇게 만나게 됐죠? 누군가 서로 만나게 되면 그건 끝나고 그 다음 턴으로 이렇게 넘어가면 되는 거예요. 아니, 그 다음 턴 뭐 예를 들어 뭐 다음 거 카드 이렇게 펴서 또 넘기시면 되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음, 이 argument가 생각보다 좀 어렵거든요. 예, 서로 완전히 만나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나중에 멀리 있으면 올 때 되게 어려워서, 예. 자, 이렇게 argument 룰까지 가면은, 예, 그런 후에 이제 만나면 게임은 끝나는 거예요. 예, 굉장히 단순한, 예, 뭐 그렇게 크게 복잡하진 않을 거예요, 아마. 예, 음, 룰 설명은 예, 이걸로 된 것 같습니다. 자, 뭐 이 게임은 어쨌든 테마가 예, 서로 이렇게 멀어진 마음을 하나로 뭉쳐서 예, 그런 게임이라고 하는데, 예, 제 경험상 뭐 그런 건 다 필요 없고요. 그냥 잘못, 잘못하고 막 남의 카드 막 뺏어가면 서로만 뭐 너 잘나네 내 잘나네 하면서 <laughs> 테이블 막 던지고 막 머리끄댕이 잡을 수 있는, 예, 조심해야 되는 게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연인이 하시는 걸 추천하고요. 예, 게임이 그림도 이쁘고요. 약간 좀 딕시, 딕시 그림 약간 느낌도 좀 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둘이 하는 협동 게임 중에서는 예, 뭐 잘 나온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상 룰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자, Boardgame 그리고 그때 우리는 손을 잡았다 였습니다.